안 하려고 모른 척 한데.
가자. 오빠한테 가자, 오빠. 네 좋아하는 오빠한테 가자. 나보다 더 좋아하는 오빠한테 가자고. 빨리 와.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저기, 저기, 저기. 아니, 가봐. 저기 누구야? 누구야? 저기 누구야? 저기 누구야? 아니, 저기 누구야? 아니, 누구야? 아니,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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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유, 나를 그렇게 반겨라, 씨.
이리 와.
음. 오메?
오랜만이야.
오메?
아이고.
<laughs> 오랜만이죠, 환희야. 자식아. 끝이야? 나보다 오래 반기네, 그래도.
다 놀았네.
음. 네? 헤헤, 엄마한테 허니브레드 만들어 달래야지. <laughs> 아니야. 아니. 오빠가, 오빠래. 엄마가 데리고 나왔구만.
누가 있어?
아니, 일로와.
오빠야가 있네.
일로와, 하니.
아, 겁나 힘들었네.
응?
겁나 힘들었어.
<laughs> 잘 놀다 왔어?
아, 겁나 힘들었어.
응? 풀어줄게. 풀어줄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힘들어. 웬 빵?
일로 와봐.
아, 허니브레드?
네, 허니브레드 해주세요.
얘는 아까 죽겠네.
야, 그랬짱.
어, 애 저거 해야 돼.
내가 좋은 게 아니라 너 뭐가 가려운 거지? 나한테 긁고 있어. 일로 와봐, 환희야. 응, 보고 싶었잖아.
일로 발 닦게.
<laughs>
기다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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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이거 좀 좋네? 뻗는 거? 응? 뺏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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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또 빼! 또 해! 또 빼! 자! 아유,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 이거 아닌데. 나가, 너 나가. 나가, 나가.
안녕.
두부 좀 넣어.
아니, 귀 간지럽냐?
어?
아니야. 아니야. 나도 좀 좋아해줘라. 응? 이렇게 가, 간지러가지고 긁, 긁기만 하지 말고 나한테도 와달라고. 진짜 같은 집에 사는 건지, 어? 날 뭐로 생각하는 건지. 워메
안 난다 하니까 맹 니처럼 안 나는 척 하는 건 아니고.
워메. <coughs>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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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들었는데? 일 급 시크릿 어?
손 쪽쪽 빨.
니한테 대가리가 깨져도 이건 내한테 그날 일?
음.
<laughs> 너 입에 들어가면 지도 혓바닥 한번 내밀어.
아, 야, 그거는
이 마늘 이게 맛있네.
이거 맛있다니까 코다 넣.
지기네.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해보라고.
지기네.
야, 그게 말이 쉽지.
응.
나는 술 보자 보자 김백두. 자, 그날 그 간주 점프를 해버리면 안 돼.
렐름렐름해? 어?
이 구식이가 필요한 거는 그 중간에
어?
다 깼네. 다 깼어 그냥 혓바닥이.
그다음
주는 거야.
아니야.
먹는다 이제.
안 되지, 안 되지.
어? 어, 그 뭡니까? 형님 조금만 맛있게 한 입만.
일로 와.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쟤랑 놀지 마. 앉아. 혓바닥도 안 주네.
아, 그렇지. 예, 이 보기에도 저 백두 전마 저거 좀 각성한 것 같지?
이거는 나만의 시크릿
음. 아, 이게 몇 칼로리야? 미안하다, 아니.
대만.
고멘네. 고멘나사이.
The biggest um, green bean buyer.
이게 마지막이야. 살쪄서 안 돼.
뭘 또 줘요?
마지막에.
요즘 가장 핫한 브런치 카페인데요.
기다려.
건강한 메뉴로 핫플로 등극했어요.
기다려. 먹어. 천천히 좀 먹어라. 없어 이제.
일로와, 하니.
뭐니?
일로와, 하니. 일로와. 일로와. 안녕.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빨리. 응?
또 봐, 또 봐.
싸가지 없어.
에?
깎아 먹어야겠다. 환희가 좋아하는 깎아 먹어야지. 환희가 좋아하는 깎아 먹어야겠다. 너 이름은 환희야. 까까가 아니고. 어? 일로 와 빨리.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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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깎아줄게. 자, 먹어. 어, 깜짝아. 야, 천천히 좀 먹어. 어? 고양이야 너가? 고양이 양념펀치 때리듯이 먹었네.
갈 거야. 갈 거야.
일로 와. 일로 와봐.
아우, 시끄러 죽겠어 그냥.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한번 안아주세요. 해, 빨리 가봐. 너 안아줘야 되는데. 일로 와. 아이고, 씨.
제가 안아, 안아준다니까는 되게 얌전하네요.
앵간히. 예, 예.
<laughs> 어떻게 하냐? 응?
어.
나 싫어. <laughs> 나 너 싫어. 나 싫어.
싫대.
<laughs> 어?
사장님한테 강아지 냄새나.
가만히 있네. 네?
어? 저 목 만져도 가만히 있네. 우리 난리 난다.
진짜 어이가 없네.
알았어.
왜,
목마져도 가만히 있어요? 울어요?
아니요, 물어요.
어, 그래? 알았어. <laughs> 갈게요.
그냥 어야 갈까? 어야 가자. 어야 가자. 일로와 빨리 어야 가게. 일로와. 가자 어야.
맞네.
어야 가자.
장비 맞네.
어야 가자. 어야 가자.
아빠 만지면 돼! 가! 절로 가!
어야 가자. 일로와. 오빠한테 와.
아빠 따라가, 빨리.
오빠한테 와. 어야 가자. 아빠 미워? 아, 아빠 미워?
사람 디릭디릭 짜가지고 그냥.
<laughs> 오빠가 좋지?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사람 디릭디릭 짜가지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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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빠 커피 심부름 가는 막내즈. <laughs> 귀여워. 렐름 렐름 렐름. 아 귀여워.